저는 가끔 하나님이 왜 애굽에 10가지나 되는 재앙을 내리셨을까 생각해 봅니다. 한 번의 재앙으로도 충분히 애굽을 멸망시킬 수 있었을 텐데 왜 굳이 10번의 재앙을 보여주셨을까? 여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10번의 재앙을 통해 하나님이 얼마나 높고 위대한 분인지를 만방에 각인시켜주기 위함도 있었고 애굽이 섬기던 10개의 신에 대한 심판의 성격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아침 본문을 묵상하면서 드는 생각은 이 10번의 재앙은 하나님이 바로에게 주셨던 10번의 기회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물론 결과적으로 볼 때 바로는 하나님이 세우신 멸망의 그릇이었고 그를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기 위한 목적으로 그 자리에 세운 것도 있지만 모든 사람에게 공평한 구원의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성품에 비추어 볼 때 10가지 재앙은 바로에게 주신 10번의 기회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면에서 볼 때 바로는 그 기회를 모두 날려버린 너무 안타까운 사람이었습니다. 한 번의 기회만 주어졌다면 그렇게 안타깝지만은 않았을 텐데 무려 10번이나 기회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마음을 완악하게 먹었기에 너무나 안타까운 결말을 맞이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세 번째, 네 번째 기회를 주셨을 때를 소개하고 있는데 이 세 번째, 네 번째 재앙은 그야말로 그가 회개할 수 있는 결정적인 기회의 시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세 번째 재앙은 그의 곁에 있던 요술사들도 이것은 하나님의 권능이라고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바로 왕이여, 이제는 하나님께 항복하십시오. 이 재앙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증거입니다. 라는 말입니다. 즉, 이 재앙은 하나님이 바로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가장 쉽게 설명해 준 사건이었습니다. 게다가 네 번째 재앙은 하나님이 애굽 사람의 땅과 고센 땅을 구분해서 일으키셨습니다. 바로가 보기에 이 광경은 너무 신기한 상황이 아니었겠습니까? 이집트 온 땅에는 파리가 득실거리는데 고센 땅 경계를 넘어가자마자 한 마리의 파리도 찾아볼 수 없는 광경 말입니다. 하나님이 바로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이보다 더 어떻게 생생히 보여줄 수 있단 말입니까? 하지만 이 엄청난 두 사건 앞에서 바로가 했던 반응은 마음을 완악하게 먹고 귀를 닫아버린 것입니다. 여기 완악하다는 말은 똥꼬집을 부린다, 마음을 조금도 움직이려고 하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이 무슨 말을 하든 어떤 옳은 소리를 하시든 어떤 기적을 보여주든 나는 my way, 내 길을 가겠다는 것입니다. 내 감정대로, 내 생각대로 행동하겠다는 것이죠.
그런데 히브리서 3장에 보면 바로가 보였던 이 완고함의 상태는 하나님의 심판을 부르는 상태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3장 12절에 오늘 너희가 그 음성을 듣거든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내가 진노하여 맹세한 대로 그들을 결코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게 할 것이다. 이것은 광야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셨던 말씀입니다. 이들이 언제부터 그렇게 되었는지 모르겠지만 어느 순간부터 마음이 완고해졌고 그 결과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다 멸망당해 죽었습니다. 본문의 바로가 멸망당한 것도 바로 이 완고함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을 강팍하게 먹고 말씀에 귀를 닫은 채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살아갔습니다. 그러니 그의 마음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악하게 굳어져 갔고 결국 그렇게 딱딱하게 굳어진 마음은 자신의 장자가 죽는 가장 충격적인 일 앞에서도 자신의 상태를 깨닫지 못하게 하는 최악의 상태로 그를 떨어뜨렸던 것입니다. 오늘 바로가 가졌던 이 완고함, 광야 이스라엘을 멸망시켰던 그 완악함이 내 안에 있지 않는지 두렵고 떨림으로 점검해 봅니다. 이 완고함은 하루아침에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누가 이 땅에 태어날 때부터 나는 완고한 사람이 되겠다라고 선언하며 태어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누구나 처음에는 마음이 부드럽기 마련이고 누군가가 충고해주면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이 사인을 보여주시면 겸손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한 번, 두 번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며 살아가면 결국 우리의 마음은 서서히 굳어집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렇게 경고를 무시하고 순종하지 않아도 때로는 당장 큰 사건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에 있습니다. 물론 그것은 하나님의 길이 참으심과 우리를 향한 인자하심 덕분이지만 우리의 죄악된 본성은 그것을 이용해서 또다시 범죄의 자리로 나아가려고 합니다. 하지만 거기서 그 일을 그만두지 않으면 큰 일이 벌어집니다. 결국 내 양심을 통해 한 번, 두 번 경고하시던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 순간이 오게 되는 것이죠. 예전에는 남을 조금만 비방하는 말을 해도 그날 밤 양심이 찔려서 잠을 못 이루던 사람이 그런 죄를 반복해서 짓다 보면 하루 종일 남을 비방하고 다니고도 그날 밤 평안히 잠자리에 들게 됩니다. 하지만 그것은 평안이 아니라 비극입니다. 당장의 마음은 평안할지 모르지만 결국 그 완고함이 그를 비참한 지경에 이르게 합니다.
오늘 내 마음을 말씀의 거울 앞에 끊임없이 비추어 보아야 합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에 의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어서 어떤 양날 칼보다도 더 날카로워서 그 앞에 나 자신을 비추며 설 때 그 날카로운 칼로 뼛속 깊숙이 들어가 있는 나의 완고함과 고집, 악한 생각과 성품을 끄집어서 하나님 앞에 밝히 드러내어 줍니다. 반대로 말하면 그 말씀의 거울로 나 자신을 들여다보기 전까지는 절대로 내 안에 있는 완고함과 악함을 발견할 수도 고칠 수도 없다는 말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바로와 같은 완고함의 길을 가지 않기 위해서는 날마다 말씀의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내 안에 나도 모르게 이미 굳어진 강팍함과 완고함을 발견하고 제거하기 위해서도 말씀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도 내가 연약한 줄 알고 내 소망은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밖에 없음을 알고 빈손 들고 주 앞에 나오는 자는 소망이 있습니다. 하지만 내 자신의 행동을 변명하고 변호만 하면서 계속 내 고집대로 살아가면 그는 바로의 길을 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내 안에 영적인 이상 징후가 발견되거든 만사를 제쳐놓고 말씀 앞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십시다. 혹 내 안에 뭔가 답답함이 남아있는데 무엇 때문인지 잘 모를 때도 말씀 앞으로 나아가십시다. 말씀의 거울을 통해 자신을 들여다보는 자는 비록 아무리 많은 연약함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는 소망의 길을 걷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과 함께 동행하심으로 인해 완고함의 자리가 아닌 소망의 자리에 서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이 흘린 눈물은 십자가의 무덤이 아니라고 우리의 무지함을 아파하시며 흘리신 눈물이었소. 골고다 그 언덕길을 우리 위해 걸어야 했던 주님, 비난과 손가락질에 물과 피를 흘려야 험난한 주님의 십자가 몹시도 무거웠건만 우리의 비난과 채찍에 제물 돼야 했던 주님의 아파하심으로 나 구원받았으니 이제는 주님을 위하여 이 한 몸 바치리다. 당신은 알고 있나요? 죽음으로 사랑을 하신 것을. 우리 예수님께서 자기 몸 다하여 죄인을 사랑하신 것을. 험난한 주님의 십자가 몹시도 무거웠건만 우리의 비난과 채찍에 제물 돼야 했던 주님의 아파하심으로 나 구원받았으니 이제는 주님을 위하여 이 한 몸 바치리다. 당신은 알고 있나요? 죽음으로 사랑을 하신 것을. 우리 예수님께서 자기 몸 다하여 죄인을 사랑하신 것을. 우리 예수님께서 자기 몸 다하여 죄인을 사랑하신 하신 것을.